여기서 보시게 되면 별의 스펙트럼과 우주 구성 원소라고 되어져 있는데, 먼저 스펙트럼을 먼저 보고 가도록 할게요. 스펙트럼. 자, 일단 먼저 거기서 보게 되면 빛이 있어요. 빛이 있고 그 다음에 분광기라는 말이 나와. 분광기. 이 분광기는 말 그대로 빛을 분리시키는 기계란 뜻이야. 그래서 이 분광기가 이렇게 있으면 빛이 슝 가서 근데 여기서 먼저 조금 더 봐줘야 되는 게 이 빛은 파장이라고 하는 용어가 살짝 나오거든. 나중에 배우겠지만 파장 곱하기 진동수 라고 해서 얘는 빛의 속력으로 잡아요. 이런 건 몰라도 되는데 파장에 따라서 요거 하나만 기억해줘. 뒤에 가서 파장을 자세하게 하겠지만 여기 파장에 따라서 굴절, 꺾이는 정도가 다릅니다. 파장이 길수록 덜 꺾이고 파장이 클수록 많이 꺾이거든. 그 다음에 파장에 따라도 다르지만 이 파장에 따라 또 파장에 따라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다른 색을 나타냅니다. 다른 색을 나타내요. 그래서 디테일하게 더 들어가기에는 여기까지만 물어보고 더 이상 물어보지 않으니까 여기까지만 좀 잡을 건데, 일단 먼저 잡을 거는 파장에 따라 꺾이는 정도가 다를 거라는 거. 파장에 따라 꺾이는 정도. 그래서 꺾일 때 이 빛이 슝 들어가서 꺾이는 정도에 따라서 값이 이렇게 달라져요. 그 다음에 이 파장에 따라 다른 색을 나타낸다라는 것 정도만 스펙트럼에 대한 기본적인 방향을 좀 잡아주고서 밑줄을 그어줄게. 빛이 분광기를 통과하면서 파장에 따라 나누어지는 색깔의 띠라는 걸 우리는 스펙트럼이라고 얘기를 해줍니다. 그런데 여기서 연속 스펙트럼, 자, 여기 좀 봐봐. 이제 어떻게 구별을 지어줄 거냐면 스펙트럼에는 스펙트럼, 이 스펙트럼은 크게 두 종류가 있어요. 뭐가 있냐면 연속적인 연속 스펙트럼이 있고 그 다음에 선 스펙트럼, 선 스펙트럼 이라고 있는데 이 연속 스펙트럼은 우리가 알고 있는 무지개를 하나 예를 들어주면 좋습니다. 무지개. 무지개라는 건 빨주노초 파남보를 얘기하는 건데 여기서 생각할 게 빨주노초 파남보 중에 빨강과 주의 경계 선이 있니? 구별이 돼? 구별이 안 되죠. 왜? 연속적이기 때문에 선이 없어. 그래서 연속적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. 대표적으로 이제 백열등이 이런데 연속 스펙트럼은 무지개처럼 나타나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사실은 이 연속 스펙트럼은 사실은 이 선 스펙트럼을 하려고 연속 스펙트럼을 비교했다라고 보는데, 먼저 이걸 나가기 전에 잠깐 필기하기 전에 나 좀 보고 이따 필기해요. 자, 어떤 거가 있냐면 예를 한번 들어볼게. 여기다가 듣게, 여기다가 이쪽에 흰색이야. 흰색. 얘가 흰색이라는 건 어떤 물체가 흰색이래 라는 말의 뜻은 빛이 슝 가서 어떻게 하냐면 모두 모두 반사를 합니다. 그래서 내 눈에 모두 얘가 모두 반사해서 내 눈에 모두 다 들어오면 얘가 흰색으로 보여요. 까지. 그 다음에 검은색을 잠깐 볼게요. 검은색. 어떤 옷이 검은색이야 라는 말의 뜻은 빛이 슝 하고 들어갔다가 이번에는 이 얘가 모두 모두 흡수를 합니다. 얘가 다 흡수해 버렸어. 그래서 내 눈에 들어오는 게 있다 없다? 내 눈에 들어오는 게 없었을 때 검은색이야. 그래서 깜깜한 밤에는 말 그대로 깜깜해. 왜 까마냐면 내 눈에 들어오는 게 없기 때문에 검은색인 거지. 오케이. 자, 그래서 한번 생각해 보자. 지금이 겨울이니까 겨울 중에서 흰 옷을 입는 게 좋을까? 검은 옷을 입는 게 좋을까? 겨울에는 검은색 옷을 입으면 좋아요. 왜? 빛이 들어왔다가 검은색 옷이 다 내 어떻게 모두 다 흡수해서 내 들어와 버리니까. 여름에는 흰색을 입어서 모두 다 반사시켜서 내 안에 들어오지 않게끔 하는 게 좋으니까. 뭐 요 정도는 뭐 상식처럼. 그 다음에 이번에는 얘가 빨간색이야. 빨강이야. 얘가 빨간색이야. 왜 빨간색이냐면 빛이 들어옵니다. 빛이 들어오는데 이제 둘로 나뉠 거야. 여기서 빨간색 영역에 파장.
만 반사해요. 그리고 나머지는 어떻게 하냐면 흡수합니다. 그래서 내 눈에는 누구만 들어온 거야? 얘만 내 눈에 들어와서 얘가 빨간색으로 보이는 거네. 여기까지는 무슨 말 뜻인지 대충 이해됐을까? 자, 이제 여기까지 됐으면 이제 일로 들어올게요. 이제 선 스펙트럼이 있는데 이 선 스펙트럼은 또다시 둘로 나뉘게 되거든. 하나는 방출, 스펙트럼 다 쓰기 뭐하니까 난 줄일게. 스펙트럼이라고 얘기할게요. 방출 스펙트럼이 있고 그 다음에 흡수 스펙트럼이 있어요. 근데 말 그대로만 잘만 이해해주면 돼. 방출하는 이게 무슨 소리냐면 어떤 기체가 있어. 어떤 기체가 있는데 얘가 어떠냐면 특정 영역에 파장만 방출합니다. 잠깐만 스탑. 그 다음에 흡수 스펙트럼을 볼게. 흡수 스펙트럼은 여기에 뭐 기체가 됐던 뭐 우주를 예를 뭐 기체가 뭐든 다 좋아. 기체가 되어졌는데 여기에서 이제 어떻게 하냐면 똑같이 특정 영역에 파장만 흡수해요. 자, 그럼 그대로 갈게. 특정 영역만 방출했으면 나머지는 있어 없어? 없는 거지. 얘만 방출했으니까. 이쪽에 와보자. 그 대신 여기 나머지는 어떻게? 얘만 흡수했으니까 나머지는 방출했겠죠. 오케이. 이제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나를 이제 기준해 볼게. 여기 지금 얘 입장에선 이 특정 영역만 왔어요. 여기서는 얘만 안 온 거야. 나머진 다 왔는데 얘만 안 온 거지. 라고 했을 때 얘를 어떻게 표현하느냐. 여기서 이제 스펙트럼이 좀 요렇게 얘도 요렇게 잡았을 때 얘만 왔어. 얘만 온 거야. 그래서 얘가 얘 어떤 특정한 이 특정한 파장에 방출한 요 애만 온 거지. 그래서 선에서 어떠한 영역에 색을 띱니다. 선에 색을 띄어요. 그리고 나머지 바탕은, 이라는 말의 뜻은 나머지란 뜻이야. 이쪽에서 얘는 나머지는 들어온 게 있어 없어? 없지. 그러니까 무슨 색? 검은색을 나타냅니다. 그래서 바탕은 검은색을 나타내고 선이 무슨 어떠한 특정한 색깔을 나타내지. 그 다음에 이쪽으로 와볼게요. 여기서는 이번에는 다 왔어. 나머지는 다 왔는데 어떠냐면 얘만 오지 않은 거지. 그러니까 여기 오지 않은 얘가 뭐가 돼? 여기 어떤 틱, 틱 지금 똑같아 보이지만 얘가 선이 들어왔어 안 왔어? 오지 않았지. 그러니까 얘가 검은색이 되죠. 얘가 검은색이 되어지고 바탕은 다 방출돼서 내 안에 왔잖아. 그러니까 바탕은 즉 나머지는 색을 나타내게 돼서 어때? 얘랑 얘랑 반대요. 얘는 선을 나타내고 바탕이 검은색일 때 흡수 스펙트럼은 선이 검은색이고 바탕을 색을 띠고 있지. 오케이. 이렇게 봐줄 수가 있습니다. 그거 됐고, 그 다음에 별의 스펙트럼의 관측이라고 되어 있어서 여기선 고온의 스펙트럼, 고온의 별, 고온의 별이라는 건 에너지가 많아서 에너지를 방출하고 있다는 뜻이야. 그때 여기서 체크 좀 해줄래? 별의 대기, 어떤 여기서 고온의 별이 있어요. 그런데 이 별 중에서 여기 대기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밑줄 특정 파장의 빛을 흡수해. 얘가 특정한 영역의 파장을 흡수합니다. 그러면 얘가 고온이니까 에너지를 뿜어 내보낼 거야. 뿜어 내보낼 때 나갈 때 이 대기가 얘를 흡수했으니까 누가 돼? 흡수 스펙트럼. 나머지는 모두 다 방출되는데 특정 영역은 얘가 흡수해서 가져갔으니까 흡수 스펙트럼의 형태로 나타나게 됩니다. 라고 해서 옆에 보게 되면 색깔을 여러 가지 색깔을 띠면서 검은 선이 나타납니다. 오케이. 이렇게 봐주시면 되어져요.